여행도 못 가는데 어떻게 어디 독일로 한번 가실래요?
<laughs> 입안에서 펼쳐지는 독일.
독일 한번, 독일? 아, 브라운 부어스트.
<laughs> German인가요?
<laughs> Germany, 독일 제조 방식.
<laughs>
독일하면 소세지죠?
그쵸?
독일하면 또 맥주하고 정통 수제 소세지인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러분, 국내산 무항생제 돼지고기로 가득 채워서 여러분 침 닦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어떡하지?
아우. 네. 아.
여러분 이거 어떡하죠 여러분? 그리고 이게 안쪽에 원육 이 돼지고기가 90% 이상이에요.
네. 90%. 90%.
유기농 설탕에다가 채소분말, 그리고 왜 소세지 감싸는 걸 casing이라고 하거든요.
Casing 천연이에요.
이것마저도 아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머, 저 탱탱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짜라, 우와, 포크로 딱 찔렀을 때 있잖아요.
우와. 네, 안에 들어찬 거 보세요.
뽀독 하고 들어가요.
세상에.
무항생제, 여러분, 무항생제 돼지고기를 여러분 안심하고 드세요. 무항생제 돼지고기에다가 전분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뽀득한.
여러분 전분이 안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아세요?
네?
고기를 많이 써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가격이 어때야 돼요?
비싸요.
근데 오아시스입니다. 믿고 드세요. 240g에 3,800원.
3,800원. 여러분들 이렇게 4개가 들어있고요. 진짜 이렇게 진공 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자, 대령이요. 오늘은 신입사원이 오늘 상사처럼 구세요, 저한테.
네. 내가 먹어보겠어.
<laughs>
<laughs> 얼마나 맛있나 보겠어.
귀엽다, 귀여워. 자, 야자 타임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야자타. 이러다가 저기 사무실 문 닫히거든요. 유리문이 닫히거든요. <laughs> 자, 생각의 방으로 갑니다.
생각의 방으로.
요렇게 드시는 거예요. 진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90%
이상이 무항생제 돼지고기. 독일어 하세요, 독일어. <laughs>
굴생착! <laughs> 굴생착!
아, Guten, Guten, Guten.
<laughs>
<laughs> 잘한다. 역시 신입사원들은 이런 걸 참 잘해.
이게 씹으니까 뭐가 제일 좋냐면 전분이 많으면 퍼석해지거든요. 근데 이건 육즙이 팡 터져요.
그치, 그치. 아, 또
Casing까지 안 질겨요. Casing이 안 질겨서 너무 좋고. 아, 우리 선배님 얼른 드셔보세요. 목이 메요.
독일 소세지 하니까 굉장히 그 독일의 맥주가 <laughs> 아, 예, 보리 음료가 칙탁.
<laughs>
아.
이것도 피곤해 지쳐가지고 저녁에
오, 이게 육즙이 잘잘잘잘. 이게 여러분 전분을 쓰지 않으면 뭘 많이 써야 된다. 고기가 많이 들어가요.
이거 봐, 눈 떠지는 거 봐. <laughs> 맞아.
소리 들었어요? 뽀득한 거 소리 들었어요?
아니 이게 casing이 안 질겨요.
소세지는 씹는 맛이지.
아,
소세지는 씹는 맛이죠. 응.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 네.
포장해서 드릴 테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게 제일 맛있고요.
네?
후라이팬에 기름, 식용유 두르셔도 돼요.
네? 응? 맞아요.
그래도 독일 정통의 수제 소세지의 맛이 제대로 나실 겁니다. 무항생제 돼지고기 사용했어요.
무항생제.
걱정하지 말고 드셔도 돼요.
네.
무항생제입니다.
유기농 설탕.